2020년 12월 17일 목요일, 오늘은 시편 50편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부터 6절까지 읽겠습니다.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이 빛을 비추셨도다. 우리 하나님이 오사 잠잠하지 아니하시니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판결하시려고 위 하늘과 아래 땅에 선포하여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시도다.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심이로다. 셀라. 오늘 6절에 보시면 하늘이 그의 공의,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할 것인데 왜냐하면 하나님은 심판장이시기 때문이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무엇, 누구를 심판하실 건가? 위로 올라가면서 살펴보면요. 5절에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하나님이 성도들을 심판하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도들이란 제사로 예배로 하나님과 계약이 되어 있는 자들이기 때문이다 말씀하지요. 성도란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선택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성도를 부르시고 택하셔서 제자 삼으시고 구원의 축복을 누리게 하고 평안과 안전과 행복과 기쁨을 누리게 하기 이전에 성도들에게 부과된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입니다. 이 예배하는 자를 부르기 위해서 3절 하나님이 잠잠하지 않으셨다. 삼키는 불이 있고 광풍이 불게 하셨다. 삼키는 불 그리고 광풍이 무엇을 위한 도구냐면 하나님이 택하신 성도들을 구별하는 도구로 쓰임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도는 불같은 시험, 몰아치는 광풍 앞에서 구별되게 되어 있습니다. 평안할 때는 잘 모릅니다. 누가 누구인지 양인지 염소인지 잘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불같은 시험이 닥치면 그의 정체가 드러납니다. 인생의 광풍이 몰아치면 본색이 드러나는 것이죠. 마치 곡식을 체에 놓고 채질을 하면 쭉정이는 밖으로 나가고 알맹이는 안쪽으로 모아지는 것과 같은 효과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성도들을 세상으로부터 모으는 것을 오늘 1절은 부르셨다라는 단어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우리 하나님께서 세상 가운데서 불러주셨습니다. 불 가운데 불러주셨고 광풍 가운데 불러주셨습니다. 예배자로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 영과 진리의 예배, 전심으로 드리는 예배, 부르심에 합당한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7절부터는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을 경고합니다. 7절, 내 백성아 들으라. 너희는 재판장인 나의 심판 기준을 듣고 또 너희도 나에게 변론을 해보라는 것입니다. 8절, 나는 네 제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너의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기 때문이다 말씀하죠. 성도를 심판하시는 이유가 제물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9절, 하나님은 너의 집에 있는 수소, 순염소 가져가지 않겠다 하십니다. 왜냐하면 10절에 저 산에 들어있는 모든 짐승, 모든 가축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내 집에 있는 수소 한 마리, 순염소 한 마리를 내가 탐내겠느냐, 이런 말씀입니다. 11절 산의 모든 새도 하나님의 것이고 12절 세계와 거기 충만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다. 13절 하나님이 수소의 고기를 먹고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그럴 리 없다는 것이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제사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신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가? 14절과 15절이 말씀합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을 표현하는 제물을 기뻐 받으시지만 그러나 감사가 빠진 제물을 결코 받지 않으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제물에 굶주리신 분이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예배에 굶주리신 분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배하지 않는다 해도, 저와 여러분이 예물을 드리지 않는다 해도 하나님은 아무런 문제가 될 것이 없습니다. 온 세계와 만물이 여호와의 것이고 산과 바다와 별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있는데 무엇이 부족하겠습니까? 그러므로 마치 이방신에게 뇌물을 바치듯이 드려지는 예물을 가증스러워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로마서 12장 1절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지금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은 여러분 자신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위해서 드려지는 것, 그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모든 사람들이 헌신해서 목회자가 되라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보내신 현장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내가 하나님의 사람임을 인정하고 드러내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